연못 첫 번째 랑독, 고향의 모습을 들으시겠습니다. 주변에 야마구치 조선 중급학교 박연몬 동무입니다.
고향의 모습. 내가 초소에 선지 두 해가 되어오던 어느 날이었다. 방금 애순이한테 신호봉을 넘겨주고 다른 길에 올라서는 참인데 째지는 호각소리가 들렸다. 차바퀴를 잘 닦지 않는 대형 자동차 한 대가 인발관에 싣고 달려오다가 세우라는 신호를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달아나고 있었다. 찻길로 뛰어나온 나는 마주오는 차를 세웠다. 미안해요, 운전사 동무. 나는 운전판으로 뛰어오르며 앞차를 따라잡아 달라고 부탁하였다. 그럼 추격해볼까요? 운전사는 나에게 눈을 끔찍해 보이며 속도를 올렸다. 하지만 얼마 동안 달려도 앞차와의 간격은 크게 줄어들지 않았다. 나는 이 청년이 앞선 차를 따라잡지 않으려 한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운전사들끼리 통하는 그 무엇이라 하겠는지. 나는 종종 서로 이렇게 싸고 도는 경우를 목격하곤 하였다. 나는 뒤비침 거울을 통해 운전사를 깔끔하게 바라보았다. 어쩐지 운전사가 낯이 익었다. 아니, 이걸 어쩌나. 별치 않은 것을 가지고 내가 혼자를 내준 그 청년이구나. 아, 이런 이런 됐다. 바뚱한 동무. 이럴 때 그의 이름이 생각난 것은 참말 다행이었다. 알아보았군요. 두남은 싱긋 웃었다. 그리고는 다시 달리 생각 마십시오. 차가 낡아나서 도무지 나가질 않으만요. 소처럼 때릴 수도 없고요. 하고 시침을 뗐다. 운전사 동무. 나는 사정하였다. 저 동무의 혈기에 발린 차바퀴를 보세요. 또 저 동무는 피우던 담배를 차창 밖으로 던졌어요. 이 거리가 어떤 거리나요? 이런데도 동문 분하지 않아요. 어서 따라가자요. 이건 직무상 요구라기보다 같은 수도 시민으로서의 부탁이에요. 그 말에 운전사는 입가에 띄우고 있던 능청스런 웃음기를 거두며 나를 새삼스런 눈길로 바라보았다. 사실 저 차는 황경준이라는 내 친구의 차랍니다. 두남은 나를 돌아다보며 미소했다. 건설장에 가는 긴급 자재인데 오늘 중으로 성림에 한탄 더 갔다 와야 내일 작업이 걸리지 않는다고 저러지요. 그렇다고? 옳습니다. 아이고, 나한테 자기 누이동생을 주겠다고 하는 친구인데 에라 잡아준다. 그 말을 하는 사이에 두남은 벌써 앞차의 길목을 막아버렸다.